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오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입니다. 본문 말씀은 창세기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너희는 모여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르우벤아, 너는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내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 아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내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내 아버지의 아들들이 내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스불론은 해변에 거주하리니 그곳은 배 매는 해변이라. 그의 경계가 시돈까지리로다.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압제 아래에서 섬기리로다. 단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같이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단은 길섭의 뱀이요 샛길의 독사로다. 발굽을 물어 그 탄 자를 뒤로 떨어지게 하리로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창세기 사십구 장의 말씀은 야곱이 죽기 전에 아들들에게 한 일종의 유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야곱의 아들들에게 한 유언의 내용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자기 자녀들에게 하는 그런 유언과는 많은 부분에 있어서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은 창세기 사십구 장의 말씀은 야곱의 예언적 유언이다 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유언의 내용들 가운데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예언의 내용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창세기 사십구 장에 기록된 야곱의 예언적 유언의 내용들을 살펴보기에 앞서 제가 오늘 먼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야곱이 자신의 아들들에게 예언적 유언을 할 때 야곱의 마음이 어떤 상태였는가 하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양자로 삼고 그들을 축복할 때 손을 어긋나게 하여 축복을 했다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야곱이 장자인 므낫세에게는 왼손을 얹고 차자인 에브라임에게는 오른손을 얹어서 축복을 하려고 할 때 그 모습을 보고 있던 요셉은 야곱이 눈이 어두워서 실수하는 것이라고, 그래서 그것을 바로 잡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그러한 요셉을 향해서 자신이 지금 눈이 어두워서 실수하는 것이 아니라 일부러 그렇게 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야곱이 장자에게 왼손을 얹고 차자에게 오른손을 얹어서 그들을 축복한 것은 야곱 자신이 그러한 삶을 살았음에도 자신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어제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차자로 태어났음에도 장자의 복을 받기 위해서 형과 아버지를 속인 아무런 자격이 없는 자신에게 찾아오시고 복을 주신 하나님의 복을 요셉의 두 아들이 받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야곱이 그렇게 행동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부분에서 우리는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하고 이제 자신의 아들들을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축복의 내용 가운데에는 아들들을 향한 축복의 메시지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그들의 잘못을 일깨우며 그들에게 일어날 좋지 않은 일들을 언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야곱이 자신의 아들들에게 썩 좋지 않은 예언적 유언을 할 때 야곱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너희는 모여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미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아멘. 야곱은 먼저 맏아들 르우벤에게 예언적 유언을 합니다. 그 내용이 어떠합니까? 르우벤은 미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지만 결국 그의 삶이 탁월하게 되지 못할 것이라고 그렇게 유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이유를 아버지의 첩이었던 빌하와 동침한 그 일을 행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맏아들 르우벤은 아버지의 첩이었던 빌하와 동침을 했습니다. 그런데 르우벤이 이러한 일을 한 것은 단순히 남성의 정욕 때문이었다기보다는 이제 자신이 자신의 가문의 장자가 되었다. 이제 내가 이 집안에서 가장 힘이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한 목적이 컸습니다. 자신의 집에서 자신이 가장 힘이 있는 존재라는 것을 드러낸 것이죠. 사람들은 이러한 본문을 대할 때 결국 르우벤이 아버지에게 잘못을 저질렀으니 그에 대한 대가를 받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야곱의 입장에서는 아들에게 이러한 예언적인 유언을 해놓고도 마음이 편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르우벤이 자신에게 한 그 일, 자신의 첩을, 첩과 동침한 그 일, 그것으로 자신의 집에서 자신의 장자의 어떤 힘을 과시하고자 하는 그런 일들이 과거 자신이 자신의 아버지 그리고 자신의 형을 속이고 장자의 축복을 받아낸 그 일과 사실 근본적으로 그 목적에 대해서는 전혀 다를 바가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결국 야곱이 르우벤에게 한 예언적인 유언은 야곱이 아들 르우벤이 한 일을 괘씸하게 여겨서 그에게 나쁜 감정을 담아서 한 말이 아니라는 것이죠.
내일 더 자세히 알아보겠지만 야곱은 아들들에게 예언적인 유언을 할 때마다, 물론 야곱이 그렇게 예언적인 유언을 하는 중심에는 하나님께서 야곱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예언적 유언을 할 수 있었던 것이지만, 어쨌든 야곱은 아들들에게 예언적 유언을 할 때마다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내가 이러한 유언을 아들들에게 할 자격이 있는가? 나는 그들과 르우벤과 나는 다른 삶을 살았기 때문에 나는 지금 복을 빌어주는 자리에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가끔씩 교회에서 저를 찾아와서 고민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또 기도를 부탁하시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안수기도를 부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나를 찾아온 성도님보다 더 나은 사람인가? 내가 누구에게 안수기도를 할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 자신의 어리석음과 연약함을 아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될 것이고, 야곱도 그러한 생각을 분명히 했을 것입니다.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향해서 손을 어긋나게 해서 그들을 축복한 것이 과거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 그러한 야곱의 모습을 보인 것이라면, 야곱이 자신의 아들들을 향해서 예언적인 유언을 하면서도 그들이 한 일에 대해서 어떤 좋지 않은 그 감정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며 유언을 했을 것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이 좋지 않은 예언적 유언을 하게 되는 아들들에게는 과거의 모습이 어떠했든지 이제부터라도 잘못된 일을 하는 자리에서 돌아서길 바라는 마음이 가득했을 것이고, 또 좋은 예언적 유언을 하게 된 아들들에게는 그 축복의 자리를 잘 지켜서 그 복을 반드시 얻어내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아들들의 행복을 바라는 야곱의 마음이 분명히 그 중심에 있었을 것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마음으로 아들들을 축복하는 야곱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마지막 절에서 느닷없이 하나님께 이러한 간구를 하게 됩니다. 십팔 절 말씀이죠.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아멘.
야곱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자신의 아들들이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기를 원하기도 하고 또 복된 자리를 지키며 그 복을 얻어내기를 원하는 마음도 있지만 결국 야곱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그러한 일, 잘못된 자리에서 돌이키는 일, 복된 자리를 지키는 일을 할 수 없다는 고백을 본인이 자기 자녀들에게 예언적 유언을 하는 그 중, 중심에 그 간구, 하나님에게 도움을 구하는 간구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모든 종류의 예언들 안에는 야곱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마음이 반드시 담겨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예언들이 있죠. 그 예언들 같은 경우에 좋지 않은 예언이 있습니다. 선지자들이 좋지 않은 예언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좋은 내용의 예언을 하기도 하죠. 그러면 그러한 예언들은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좋지 않은 예언은 우리에게 그 좋지 않은 잘못된 자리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결국에 좋지 않은 예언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잘못된 자리에서 돌이켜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좋은 예언의 경우에는 가만히 있으면 그 좋은 예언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예언을 통해서 복된 자리를 지키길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또한 그 예언 가운데 담겨 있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우리에게 운명론적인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기록된 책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다 정해져 있다면 왜 우리에게 굳이 성경의 메시지를 주겠습니까? 운명론적으로 모든 것이 결정되어 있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시면 되지 그렇게 될 것을 우리에게 굳이 말씀하시겠느냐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으셨던 이유를 생각해 볼 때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담은 예언적 메시지를 우리 인간들이 바르게 듣고 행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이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죠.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야곱으로부터 어제 말씀을 통해서 많은 축복을 받았지만 결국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 이방인에게 멸망당하게 됩니다. 또 가장 많은 축복을 받은 유다 지파, 유다 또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하는데 주동자가 되죠. 누구 하나도 예언적인 메시지를 듣고 잘못된 자리에서 돌이키는 사람도 또 복된 자리를 지키는 사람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성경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 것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고 복된 자리를 지키라는 것이죠. 왜 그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겠습니까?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우리가 행복하길, 행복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잘못된 길에서는 돌아서라, 또 복된 자리는 지켜라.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담은 메시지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잘못된 길에서는 돌이키기 위해서, 또 복된 자리는 지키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인간의 죄성은 그런 것을 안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또 듣지 않는 자리, 그래서 망할 수밖에 없는 자리로 자의로 자꾸 거기로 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한 이유 때문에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이 그의 아들들에게 유언을 하는 도중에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라고 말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나의 행복을 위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자 힘을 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이 우리를 다시금 세상에 서게 할 때 다시금 진심을 다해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다시금 생명의 자리로 인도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